안녕. 오늘은 대회에서 자주 나올 수 있는 메이트 유형을 배워볼 거예요. 특히 요거 알아두면은 여러분들 쉽게 상대방을 이길 수 있다는 거죠. 대회에서도요. 이거를 아나스타샤 메이트라고 하는데 블랙 킹을 보시고요. 이 블랙 킹이 어디로 움직이죠? 이것뿐이 못 가죠? 그런데 블랙 킹이 어딘지 확인했죠? 그럼 이 블랙 킹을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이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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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까요? 우선은 나이트, 그 다음에 퀸, 룩 이런 순서대로 움직여서 이길 거예요. 블랙 킹을 나이트가 체크할 건데요. 지금은 블랙 킹이 이것뿐이 못 가죠. 나이트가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블랙에 누가 나이트 잡아버리겠죠. 나이트가 체크하면 이것뿐이 못 가죠. 그 얘기는 뭐냐? 이 킹은 갈 곳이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이 퀸과 룩을 이용해 갖고 어떻게 메이트가 나올까요? 나이트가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블랙 킹이 코너에 있을 때에는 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. 갈 수 있는 곳, 갈 수 없는 곳. 나이트 때문에 안 되죠. 그쵸? 나이트 때문에, 이 멋쟁이 나이트 때문에. 그럼 룩이 가서 체크하면 뭐예요? 체크메이트. 자, 그러면 비슷한 문제예요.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? 블랙 킹이 이곳에 있네요. 이곳뿐이 못 가죠? 그럼 나이트가 있고요. 우리의 나이트. 그 다음에 뭐 룩이 있네요. 또 다른 룩이 있네요. 지금 이 나이트는 너무 멀어가지고 못 이겨요. 이게 이제 도움이 안 돼요. 그러니까 뺐어요. 이 나이트가 먼저 체크를 하면 킹이 구석으로 갈 때 룩들이 활용할 거예요. 잡아볼게요. 킹이 잡을 수밖에 없죠. 갈 곳이 없으니까. 그렇다면 갈 수 없는 곳 나이트 때문에 못 가고요. 갈 수 있는 곳 위 아래뿐이 못 가죠. 그렇다면 이 나이트의 도움을 받아서 룩이 가가지고 체크하면 뭐예요? 체크메이트. 이런 식으로 문제를 여러 문제를 한꺼번에 풀어보세요. 아시겠죠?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!